사무엘하 십 장입니다. 일 절 오 절. 암몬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에 오르자 다윗은 하눈에게 사절단을 보내어 평화조약을 맺으려고 했습니다. 암몬 왕 나하스는 사무엘상 십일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른쪽 눈을 빼야 언약을 맺겠다며 협박하던 인물이죠. 이때 막 왕이 된 사울은 소 한 겨리를 잡고 열두 조각을 낸 다음 이스라엘 각 지파에 보내 이스라엘 백성을 소집했고 결국 이 전쟁에서 크게 승리했습니다. 이 전쟁 이후에 나하스는 사울과 적이 되었기 때문에 사울을 피하여 도망다니던 다윗과는 우호관계를 맺게 되었고 그것은 다윗이 왕이 된 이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나하스가 죽은 이후에도 계속해서 우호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새로 왕이 된 하눈에게 죽은 나하스를 조문하는 사절단을 파견한 것입니다. 다윗이 사절단을 통해 하눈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처럼 나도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겠다고 말하는데, 은총으로 번역된 헤세드는 주로 언약관계에서 사용되는 단어로 나하스와 우호조약을 맺은 것처럼 하눈에게도 우호조약을 맺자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다윗의 의도와는 다르게 하눈의 신하들은 다윗이 사절단을 보낸 것이 단순히 나하스를 공경하는 마음으로 조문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성을 정탐하여 함락시키기 위한 것이라고 오해합니다. 다윗이 승승장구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들도 공격할지 모른다고 걱정한 것이죠. 신하들의 말을 들은 하눈은 사절단에게는 호의를 베푸는 일반적인 관례를 깨고 이들의 수염 절반을 자르고 옷도 절반 길이로 잘라 엉덩이가 드러나게 만들었습니다. 수염은 고대 근동에서 남성 상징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수염을 자른다는 것은 거세를 의미하는 매우 모욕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사절단에게 이런 모욕을 주는 것은 그들을 보낸 다윗을 모욕하는 행위로 다윗이 제안한 우호조약을 받아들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전쟁을 하겠다고 도발한 것입니다. 이런 소식이 다윗에게 전해졌고 다윗은 모욕을 당하고 돌아온 사람들을 맞이하고 위로하기 위해 사람들을 보냅니다. 그들에게 수염이 다 자라서 모욕의 흔적이 없어질 때까지 여리고에 머물면서 쉬라고 배려해 줍니다. 예루살렘으로 바로 돌아오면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고 사절단 사람들이 창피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리고는 요단 동편에 있는 아람에서 요단 서편으로 넘어오는 관문이기 때문에 사절단을 여리고에 머물라고 한 것입니다.
육 절 팔 절입니다. 암몬 사람들은 자신의 사절단이 모욕당한 것 때문에 암몬에 대한 다윗의 적대 감정이 고조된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전의 호의 관계가 완전히 깨진 것을 알게 된 것이죠. 이것을 보면 암몬의 하눈과 신하들은 자신들의 행동 결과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다윗의 사절단을 모욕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윗이 이 사건으로 분노하였고 이에 따라 전쟁 위협이 커지자 이에 대처하기 위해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벨르홉의 아람 사람들과 소바의 아람 사람의 보병 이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군인 천 명과 요단 동편의 돕사람 만 이천 명을 고용합니다. 돕은 작은 도시국가로 갈릴리 바다 남동쪽에 위치하죠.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많은 도시국가들과 동맹을 맺고 용병을 고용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확장을 막기 위해 주변 나라들이 암몬에 협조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변 나라들이 위협을 느낄 만큼 다윗이 승승장구하고 있었던 것이죠. 암몬이 군대를 소집했다는 소식을 들은 다윗은 이들을 상대하기 위해 요압과 군대를 보냅니다. 요압과 그의 모든 용사들을 보내는데 그 규모가 얼마인지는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암몬과 아람 연합군보다는 많지 않았을 것입니다. 팔 절에서 암몬이 전쟁을 하기 위해 진을 친 곳이 성문 앞이라고 하는데 암몬의 성읍인 랍바일 것입니다. 그리고 암몬을 돕기 위해 온 부대는 들판에 따로 진을 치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요압의 군대를 가운데 두고 앞뒤로 포위하고 있는 상황을 말하는 것으로 요압 군대가 다수의 적들에게 포위를 당하여 매우 위험한 상황에 놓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구 절 십사 절입니다. 요압은 이렇게 앞뒤로 포위되자 부대를 둘로 나누어 아람과 암몬을 각각 상대하는 전법을 세웁니다. 요압은 군사들 중에서 최정예 군인들로 한 부대를 만들어 아람과 싸울 부대를 구성하고 나머지 군사들은 아비새에게 맡겨 암몬을 상대하게 했습니다. 요압이 아람을 상대하기 위해 정예부대를 만든 것을 보면 아람 군대가 암몬 군대보다 더 위협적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요압은 아비새에게 서로 불리하면 돕자고 약속하고 우리 하나님의 성읍과 백성을 위해 담대하자고 권면합니다. 여기 하나님의 성읍은 이스라엘이 차지하고 있는 요단 동편 지역 성읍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요압은 하나님의 성읍을 지키기 위해 담대해야 한다고 말하며 여호와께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하시길 기원합니다.
여기서 요압은 매우 신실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런 모습은 다윗을 매우 닮았습니다. 수적으로 열세인 상황에서 다윗처럼 여호와를 의지하고 있습니다. 요압과 그와 함께한 군대는 아람과 싸우기 위해 다가갔고 아람 군대는 도망했습니다. 암몬 군대는 아람 군대가 도망가는 것을 보고 아비새 군대와 싸울 생각을 하지 않고 성 안으로 들어가 숨습니다. 이렇게 요압과 아비새는 아람과 암몬을 이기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옵니다. 본문에서 요압의 군대가 어떻게 싸웠는지 그리고 여호와께서 어떻게 개입하셨는지는 언급되고 있지 않지만 요압의 군대가 나갔고 아람 군대가 도망갔다고 간략하게 언급한 것은 여호와께서 요압의 믿음에 응답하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비록 요압 믿음이 일시적이고 한정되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요압의 이런 일시적인 믿음에도 응답하시고 전쟁에 개입하여 아람 군대를 물리치신 것입니다. 십오, 십구 절입니다. 이스라엘에게 패한 뒤 아람 사람들은 다 같이 모였고 하닷에셀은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 사람들까지 전쟁을 위해 불러들였습니다. 이 강은 유브라데 강으로 사무엘하 팔 장 삼 절에서 하닷에셀이 유브라데로 보냈던 아람 군대를 이때 불러들인 것입니다. 헬람은 요단 동편 북쪽 지역으로 다메섹과 하맛 사이 지역으로 추측됩니다. 이 지역이 다윗 왕국과 멀지 않은 곳이기 때문에 다윗은 위협을 받고 이들을 물리치기 위해 이스라엘 군대를 모아 요단강을 건너 헬람까지 진격합니다. 그리고 헬람에서 다윗은 아람 군대와 싸웠고 아람 군대는 또다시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합니다. 아람 군대의 이런 모습은 요압과 싸웠을 때와 동일하죠. 이렇게 다윗이 아람을 이긴 것은 사무엘하 팔 장 십사 절에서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 하는 표현처럼 여전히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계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윗은 매우 큰 성과를 얻어 아람의 병거 모는 사람 칠백 명과 마병 사만 명을 죽이고 군사령관 소박까지 죽입니다. 다윗이 이렇게 아람 군대에 치명타를 가하자 하닷에셀을 섬기던 도시왕들이 이스라엘에게 화친을 청하여 이스라엘을 종주국으로 섬기게 되었고 다시는 암몬 자손을 돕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윗이 어디를 가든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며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다윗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다윗을 통해 주변 나라들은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위대한 능력을 알게 된 것이지요. 지도자 한 사람의 올바른 신앙은 그 공동체를 강하게 만들며 공동체 사람들과 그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바로 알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 문단에서는 암몬에게 베푼 다윗의 은총, 배은망덕으로 화답한 암몬과 아람, 승리를 가져다 준 여호와의 전쟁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